네, 이번 영상은 우산입니다. 네, 감시자 영상도 올려봤어요. 네, 시작하자마자 테를 타고 이동을 하면, 오, 예, 샤먼을 발견했어요. 천천히 따라가 줍니다. 여기, 샤먼이 좀 핑이 튀죠. 네, 여기서 차징했지만 실패. 계속 따라가 줍니다. 여기서 포탈을 사용해서, 아쉽게도 들어갔죠. 네, 그러면 손절하고 떨리는 해독기를 찾아볼게요. 어디가 떨리나. 이쪽에, 네, 한 명 있죠. 공군으로 보이네요. 아니구나. 주술사네요. 이쪽 지역에서는 개활지니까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네, 100으로 바꿔주고 멀리 못 도망가게. 여기서 공격 실패. 차징? 네네. 차징이 아니라 정지 공격 들어갔죠. 이게 우산으로 주술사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천천히 따라가 줍니다. 여기서 차징 공격. 네. 주술사 잡기 힘들어요. 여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끌렸죠. 여기서 한 번 더 써주고 차징 공격. 안 들어갔어요. 너무 안 좋은데요. 다시 차징 공격. 이번에 들어갔네요. 공이를 맞아서 존재감이 많이 찼죠. 네, 가까운 의자보다는 저 안쪽에 있는 의자에다 묶어줄게요. 네, 우산 캠핑을 할 때는 도주 경로에다가 하나씩 이렇게 깔아주면 좋아요. 네, 이쪽에 하나 깔고 공군이 올 거를 대비해서, 네, 지금 절망을 한번 노려볼게요. 차징! 네, 절망이 떴어요. 대박, 대박. 지금, 네, 샤먼이 구하러 왔죠. 네, 낚시 공격. 안 돼, 근데 의자를 맞았어요. 네, 괜찮아요. 침착하게 샤먼을 때려주고. 네, 이거는 굳이 안 따라가고 공군을 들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상황이 절망이 떠서 유리해졌기 때문에, 네, 아우지로 끌고 가줍니다.
네, 아우지 의자에 앉힐 때는 네, 여기 커브를 돌아서 의자에 앉혀주면은 생각보다 좋아요. 이게 왜냐면은 가까운 의자에 앉히면은 이게 공이를 때릴 수 있어서 네, 낙평 때리고 네, 바로 개공이를, 아, 네, 개공이가 잘 참았어요. 총 바로 맞고, 아, 이거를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너무 시간을 뺏겼죠. 샤먼도 구하러 왔고 이거 그냥 샤먼 때릴게요. 네, 공일 때렸고 판자를 부셔주고 이거 그냥 안 따라가고 샤먼을 들게요. 네, 똑같이 아까 앉혔던 자리에 앉히고 지금 주술사가 바로 오겠죠. 아, 주술사가 아니라, 아니 공군이? 이걸? 아니 공군이 이렇게 구한다고요? 아니, 아, 이거 미치겠네. 네, 이거 공군 때려버리고 네, 병원 안으로 들어가는데 따라가 줄게요. 네, 들어서 네, 가까운 의자에 앉혀줄게요. 저쪽에 한 명 보이고 네, 여기도 정탐자 이렇게 의자 근처에 도주 경로 및 그 오는 경로에 이렇게 하나씩 깔아주면 캠핑하기가 좋습니다. 아, 네, 샤먼이 왔는데 네, 아, 흙으로 바꾸고 네, 바로 눕히고 아, 여기서 아드가 켜졌어요. 아, 이런. 네, 하지만 네, 공군이 멍쪄가지고 벙쪄가지고 바로 죽었죠. 아, 이걸 예상 못했네요. 아, 이 주술사가 아, 3단계를 썼어요. 게임이 절망적이죠. 네, 그래도 침착하게 네, 공군을 눕혀주고 천천히 합니다. 네, 공군을 일단 날려보내고 바로 탈탈 준비를 해야겠죠? 네, 침착하게 침착하게 네, 이길 수 있다. 정문으로 텔을 타면은 지금 아직 네, 문을 못 닫죠? 나이스. 일단 문을 못 열게 개공이가 아니라 주술사를 먼저 때려주고 네, 그 다음에 아, 문이 열렸어요 이미. 아, 네, 이거 주술사는 치료 속도가 좀 느려서 다른 친구를 먼저 눕히러 갈게요. 네, 포탈 부수고 네, 주술사를 다시 앉혀주러 갈게요. 네, 기계를 부셔주고 네, 주술사가 치료 속도가 느리긴 하지만 네, 그래도 좀 놔두면은 자일이 될 것 같아서 네, 의자에 앉혀주고, 지금 후문 쪽에 개공이랑 샤먼이 아마 가 있겠죠. 네, 이명 뜨는지 한번 체크해주고, 이거는 텔이 아니라 서폰으로 따라가는 이유가 재행무상을 타면은 반대쪽으로 돌아오면 주술사를 구하고 나갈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이래서 이쯤에서 재행무상을 딱 타고, 네, 이렇게 샤먼을 딱, 오, 예, 나이스, 좋아요. 네, 이렇게 네, 4인 아드였지만 네, 이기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앉혀주고 네, 3명을 잡았죠. 네, 우산, 빨간 눈 무서워요. <laughs> 지금 네, 오드아이죠. 빨간 눈, 노란 눈. <laughs> 네, 이렇게 승리를 챙겼습니다.